상당히 중대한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증인 여러분들께서는 참고에 있어서 언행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성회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김성회입니다. 조류 문제에 대해서 아까 전에 지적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관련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류 활동 경고 수신 삼십육 초 만에 새떼와 충돌을 했습니다. 당시 상황 보면요. 가창오리 오만여 마리가 무안항공 인근에서 남하 비행 중이었고요. 공팔 시 오십사 분 사십삼 초에 무인, 무안 관제탑의 최초 교신 및 착륙 허가가 있었고, 어, 공팔 시 오십칠 분 오십 초에 제주에어 이이일육 Caution Bird Activity라는 말이 나오, 이 무안 관제탑에서 조류 활동에 대한 경고로 있었습니다. 조종사가 오십팔 분 십일 초에 새를 발견하고 복행을 시도했습니다. 오십팔 분 이십육 초에 새떼와 충돌을 했습니다. 오십육 초에 어, 조종사의 비상선언이 있었습니다. Mayday, 제주에어 이이일육 bird strike going around라고 했습니다. 조류 발견 상황 확인해 보니까 관제사가 육안으로 가창오리떼를 발견한 다음에 어, 사고기에 알렸고, 어, 무안공항에는 조류 퇴치 전담 인원이 한 명 있었고 공팔 시 사십오 분에 교대했는데 활주로 주변을 살펴보느라 공항에서 떨어진 지점에 있던 충돌 발생 지점에 조류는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자, 무안항공장님, 지난번 현장 조사 때는 이 사람 어디에 있었는지 몰랐다고 하셨는데 이제 아셨습니까? 무안공항장님, 예.
예, 무안공항장이 아니고 한국공항공사 직무대행입니다.
예, 예. 네네.
그 저희가 이제 근무 상황부를 통해서 이제 이 행적을 네네.
잠깐 시간 좀 멈춰 주실래요? 답변 장난으로 하지 마시고요.
네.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어디 있었는지만 얘기하라고요. 남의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알려주시겠습니까?
뭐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일 년 반이 지났는데 관측자 위치를 파악 못했다는 얘기를 감히 청문회에 와서 나옵니까?
근무 상황
그게 지금? 현장 조사에서 이틀 전에 물어봤는데
그 세부 세부적인 내용은
지금 나가서 파악해 오세요. 지금 나가서 파악해 오세요. 세부적인 내용을 모르면 청문회를 어떻게 합니까? 질문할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요, 당신들은. 자, 어쨌거나 조류 활동에 대한 경고는 한 번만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충돌 지점이 공항과 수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것이었고 육안 관측이 어렵다는 것은 알지만, 예, 비행기와 충돌 삼십 초 전까지 새떼를 발견하지 못한 정, 경위, 새떼 인지 과정, 인지 후 대응 경과에 대해서 명확한 사실관계가 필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항철위 조사단장님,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되셨습니까?
예, 부단장님. 부산지방항공청장님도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항철위 조사 부단장님이시죠? 예, 어, 확인되셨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운항 분야 전문 조사관이기 때문에 조류 관련해서는 제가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했어요?
어, 조류 용역 담당관이 있는데 오늘 자리에 참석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물어보고 오세요. 전화를 하든 카톡을 하든 물어보고 오시라고요, 지금 당장.
네, 알겠습니다.
예, 부산지방항공청장님, 이 관련돼서 수사를 하시, 조사를 해보셨나요?
아, 예. 그 제가 파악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의원님 질의하신 부분은 관제사가 조류 충돌 부분에 대해서 파, 그, 그러니까 조류를 어, 관측한 이후에 전파하고 나중에 소방대하고 종합상황실에 아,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건 다 알고 있고요. 그걸 파악하셨냐고요. 내용은 다 파악해서 어디가 문제인지를 사실관계를 확인하셨습니까?
어, 일단 그 관제타, 관제사들, 관제사들에게 이제 확인을 한 부분이 있고요. 그 부분에서 어, 일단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어, 비상선언 후에 재착륙 의향, 의향을 확인을 했고 조종사로부터 그리고 즉시 비상전화를 활용해서 관계기관에 출동 지시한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공항공사 사장 직무대행님, 당시 무안공항의 조류 퇴치 전담 인원이 몇 명 있었습니까?
총 사 명이고 근무는 한 명이었습니다.
예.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인천공항은 마흔여섯 명이 근무했습니다. 이 외지에 나가서도 보고 새떼를 실제로 쫓기도 했는데 한 명밖에 없었던 이유를 좀 봐야 되겠는데, 무안항공이 철새 도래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전국 공항 중 이십사 년 조류 충돌 발생률이 어, 일만 운항당 이십이 점 사 회로 가장 높은 수준인데 네 명으로 인천공항의 십분의 일 정도에 미치지밖에 못했습니다. 왜 이랬는지 찾아봤더니 국토부 고시에 있더군요. 조류 등 야생동물 충돌 위험 감소에 관한 기준에 보니까 조류 개체수나 충돌 이력 같은 실질적인 위험 요소는 배제하고 항공기 운항 횟수, 활주로 운영 시간만을 가지고 인력을 산정했기 때문입니다. 장, 국토부 장관님, 이게 여-, 전담 인력의 기준이 국토부의 고시가 돼 좀 비합리적이고 항공 안전에는 무관심했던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예.
유족들과 피해자들에게 국가가 좀 이건 사과해야 될 문제라고 보는데, 당시 당 사고의 책임자가 아니지만 국정 책임자로서 사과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이번 그 무안사고 일이구 사고에 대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조류 충돌이 사실상 그 시작이기 때문에 그 조류 충돌에 대한 여러 가지 위험성에 대한 어떤 국토부 차원의 국가적 차원에서 대책이 사실상 미비했던 후과를 어, 현재 저 기준표를 보면 정확히 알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점에 대해서 뭐 국토부 장관으로서 다시 한번 어, 국민 여러분들께 또 유족 여러분들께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예, 그 공항공사 사장 직무대행이 저희가 현장 조사에서 그 조류를 그 당시 쫓던 사람 한 사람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어디 있는지도 저희가 그날 물어봤거든요. 뭐 위원장님 잘 기억하시겠지만 그런데 오늘도 답변을 준비를 안 해왔는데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꼭 받았으면 하고요. 그다음에 아까 전에 항철위 조사 부단장도 내 분야가 아니서 알아서 모르겠다고 할 것 같으면 아니 단장 부단장이 나온 건 그 사람이 이런저런 분야의 일을 파악해서 나와서 답변하는 게 상식적인데요. 뭐 여기 장관님들이 나와서 답변하시면 장관님이 그 일을 해서 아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부실한 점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시고 어, 이 지금 이 새떼 인지하고 인지 후 대응 경과에 대해서 항철위가 조사를 했는지를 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좀 위원장님께서 좀 엄히 꾸짖어서 방법을 찾아주실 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